방금 거 못 잡, 어? 똑같은 맵이다.
망했다. 야, 지켜봐. 우리 망했어.
솔직히 돌검만 있어도 뭐야 나무갑까지는 그냥 잡거든?
낭만아. 돌검만 있어도 나무검까지 잡는 거는 당연한 거 아니야? 돌검이 더 세지 않아? 나, 나무검.
아니 나무갑이래. 가져! 어 뭐야 망치백 뭐야?
응?
망치 버그 걸렸어.
아싸.
아 에반데?
자주 그렇대.
아 나 아까는 안 걸렸는데. 이번 판은 이번 판은 좀 휘청휘청하네. 이번 판, 이번 판 잘하면 지겠다.
이번 판에 가문의 수치를 느끼고 하는 건가? 아싸. 예.
아 이래야 분량이 나오지.
잘하면 지는 게 아니라 일부러 질 건, 질 것 같은. 분량 안 나와서 일부러 지는 거 아닐까? 그렇게 생각해. 난 그렇게 봐.
아 화염방사기 샀어. 와
큐바, 여기.
큰일 났네. 화염방사기를 어떻게 잡지?
어,
이제 화염방사기 잡을 궁리해야 되는데.
왜 나밖에 일 킬 안 했지? 왜 다 영 킬이지? 아, 이게.
얘 누구야? 큐큐비냐?
큐비가 위험해. 도와주러 가야 돼. 큐비가 우리 집으로 와.
이렇게 잘났어.
안 돼.
도망가. 도망가.
낭만아 쫄티하는 거임? 와, 진짜.
피가 없는데고 도망가야지.
와,
싸우냐?
어. 그래, 빨리 싸우라니까.
아 잠깐만. 에바야 이거.
와, 진짜 남해가 골드한테 쫄티한다, 진짜.
이러게 있어?
음, 있어.
음.
나 남해가 골드한테 쫄티하는 거 처음 봄.
어 무서워라.
왜냐, 나,
아우 아이고 무서워라.
봐봐, 낭만이 우리한테 쫄았다니까?
덜덜. 후덜덜.
왜죠? 우리한테 쫄은 척하고 있어, 저거.
<clears throat>
사악한.
어 이거 블럭이 좀 모자랐는데? 버그 안 걸리겠지? 큐큐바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나와.
버그 걸려. 맞는 것 같아.
큐큐바 그거 아니야.
뭔지 타고 있는 거야, 도대체.
아 싸워야겠다 그냥.
말, 말수라는, 말수라는 얘는, 어, 농사를 합니다.
어 이겼다.
말수는.
아이고 잘했는데 아쉽네 큐큐비. 큐큐비 나름 잘하네.
더 아쉬운, 더 아쉬운 게 아닌 것 같은데. 나 이겨서 아쉬운 척하고 있는 것 같은데.
어 깜짝이야. 어, 또 죽을 뻔했어. 망치 이거 버그 때문에.
아, 진짜 아깝다. 와, 왜 망치는 버그가 잘 안 날까? 어이가 없네. 일 초에 한 번씩 나와야 되는데.
자, 또 이거 이길 궁리를 또 해왔죠. 나와라.
근데 낭만형,
어.
우리가 이겼어.
왜?
우린 낚시꾼이 있거든. 큐큐가 낭만형한테 돌진 가자.
오, 돌진.
하는 척하면서 튀네?
<laughs>
나쁜, 나쁜 자식. 돌진하자니까 튀고 있는. 괜찮아. 나 혼자서라도 낭만형 못 이길 것 같긴 한데 낭만형이 너무 강해. 어이가 없네.
<clears throat> 다 맞췄으니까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 템 맞췄다는 거 다가 비웠다. 저거 다가 비웠다. 저거 다가 비웠다. 어어어 너무 무서워. 야, 큐큐바 살려줘.
음, 음. 아, 망치 버그. 으아, 망치 버그. 이거 이지점 지지 보고 있나?
큐큐바 우리 둘.
이거 왜 안 고쳐?
큐큐바.
어잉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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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질 뻔했다.
야, 떨어지지. 에휴. 어, 큐큐바 빨리. 오, 잠깐만. 낭만이 미안해. 오케이. 오, 낭만이 그거 아닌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한, 맞아, 맞아. 오케이.
괜찮아. 내 에메랄드 내 상자에다 다 넣어놓고 갔다.
왜 포기했어, 큐큐바.
낭만이, 낭만이야 그거, 아- 얘, 낭만이야 그거 봐줘야지. 어이.
어, 왜 포기했어?
큐큐바 근데 지금 잘, 잘했어. 튀어. 큐큐바.
큐바, 안 돼.
이거 상자에다 넣어놓지 말걸.
큐큐바 할 수 있다.
없다. 야, 큐큐바 빨리 막아. 길 막아. 튀어.
아, 큐큐바 할 수 있다. 큐큐바 할 수 있다.
없다. 그니까 튀어. 그냥 큐큐바. 우리, 우리 골드들의 힘을 보여주는 거야.
<laughs> 왜 다시 돌아와? <laughs> 왜 다시 돌아와?
왜 그, 야, 그거 바로 쓰면 안 돼, 큐큐바. 튀어. 오케이. 야, 큐큐바 왜 그걸 굳이? 안 돼. 큐큐바 아니, 아니라고 발버둥 쳐. 낭만이 아닌 것 같아. 낭만 양심 없어? 골, 이렇게 연약한 골드를 이렇게 죽일 셈이야? 아니잖아. 낭만이야. 그러니까 딱 일 분만의 시간을 주자.
아, 블럭이 없어.
일 분만.
아이.
이거 분량 어차피 안 나오잖아. 분량 안 나오잖아.
그래, 일 분, 일 분 시간 줄게.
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그러면은, 그럼 낭만형 그거 어때? 이제 얼공하고 이제 춤추는 거 어때? 밖에 나가서.
자, 오, 사, 삼, 이, 일, 출발.
아니, 아닌데. 아,
큐큐비 잡으러 바다로 갈까나. 큐큐비 잡으러 산으로 갈까나.
나 빨리 산으로 가.
큐큐비.
큐큐이 배에 있으니까.
안녕?
큐큐가 튀는 게 좋을 거야. 오케이, 큐큐이. 나이스. 큐큐가 근데 뒤에. 큐큐가 뒤에.
안녕?
뒤에. 어, 어디 있어?
나 뭐해?
<laughs> 너 엔더 진주만 왕창 샀지?
어? 큐큐가 잘했어. 아주 잘한 거야. 그 믿음직한. 예, 큐큐비가 이게 큐큐가 그거 한 번에 다 쓰면 안 돼? 안 돼! 오케이. 어, 오케이.
안 돼! 큐큐비! 큐큐비 어디 갔어?
낭만아, 진짜 골드 그렇게 이기고 싶어? 아, 진짜. 뭐지? 그런, 그렇게까지 하면서까지 골드를 이기고 싶다니, 저 골드가 너무 불쌍한데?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골드, 골드한테 빨리 사과해.
큐큐비 할 수 있다.
낭만아, 이거, 낭만아, 큐큐비 죽이면은, 큐큐비 죽이면 나. 아니야, 안 돼, 큐큐, 큐큐비 죽이면 나.
큐큐비 할 수 있다.
안 돼, 낭만이야. 이건 아닌 것 같아.
큐큐비 할 수 있다.
안 돼!
어디 갔어?
낭만, 낭만이야, 양심 있어? 없지.
아, 이 대 영. 자, 오늘 이렇게 골드 두 명 대 나이트메어 이렇게 해봤고요. 영상 반응이 좋으면 플레 두 명 대 나이트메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, 그럼 이만 뿅.
뿅.